여학생 먼저 타. 어. 비고 비고 라오준이. 다음 두 명. 배터리. 나 자기 몇 살이야? 자, 벨트 매시고.
가방 올려놔도 되죠?
가방 올리려면 올리고. 그 왜 물어본 거야?
짱거예요.
어?
그래도 약간 답장 놀았어요.
자, 벨트 매고. 혹시 외로우면 같이 앉아도 돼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괜찮아?
아니요?
자, 거의 다 왔음. 줄줄이 하차. 야, 뭐 두 학교 온 거 같은데? 두 학교? 야, 주차장에 아무도 없잖아. 좋아, 좋아. 뭐. 자, 번호순. 번호가 아니잖아. 일. 번호순. 번호순. 어? 하나 남았어. 야, 가게가 진짜 너무 예쁜 데 있는 거 아니야? 체험학습이 거의 박살이 나서 이렇게 한가합니다. <laughs> 무섭게 생겼는데? 아니, 무슨 안전지도를 하려고 해도 다 사라져버려서 어딜 가야 안전점검을 할 수 있지? 안전 의무의 책임을 다하려면 다 같이 붙어 다녀야 되나?
제가 못 탔는데 갑자기 튀었어요.
어, 튀었어? 조장이 튀었어?
네. 전화한다면 전화를 안 해요.
이거 타러 갔어? 돈까스 맛있어?
네, 완전 맛있어요.
야, 야, 맛있겠다.
저희 옆에 합석 하실래요? 합석 하실래요? 합석 하실래요, 선생님? 원래 한 드실래요?
아니, 아니, 괜찮아. 니네 먹어, 니네 먹어. 어, 야, 니네 밥 먹었어? 밥.
아니, 우리가 탔을 때는 올라갈 때 통통통통 소리가 돼.
네.
얘가 탈 때 뿌지직 소리가 났다니까요.
에이, 기계 탓이야. 난, 난 바이킹 타러 갈 거야. 나 여기 타야지. 야, 뭐, 뭐, 완전 가운데로 가?
선생님 무서워요?
아니?
야, 여뀌 야, 아니, 선생님, 선생님.
완전 재밌지. 체험학습 날이라 그런지 바이킹 타는 사람 중 내가 제일 나이가 많아. 최고령자 탑승객. 이게 줄이 생각보다 많은데? 같이 놀이공원에서 줄을 서면 같이 타야 되는 거 아니야? 뭐 좋아하는 자리 따라 이렇게.
괜찮아요.
아, 아파! 야, 이거. 아, 아파! 등이 아파, 등이.
나 저기 부딪히면 어떡하지?
옆구리도 아프고. 야, 이렇게 평화로운데 말이지.
남학생들의 행방을 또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? 뭐 먹었다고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. 아직도 게임해? 일로와! 이 교권 침해 현장을, 어? 교권 이렇게 침해돼도 되는 거야? 박살 나는구만. 박살 나. 아니 왜 내 옆에 안 오는데? 어, 시간이 다 됐네. 다음에 또 올 수 있을까? 그게 뭐 기절할 만큼의 그게 있어?
자기 혼자야.
가자 가자. 감사합니다. 다음 커플. 어, 줄 맞춰서 여학생.
아, 야, 졸리다.
왜, 왜? 어디가? 어? 멀미 미리? 검정 봉지 있어?
저 있어요.
어, 나 좀 빌려줘. 일단 갈 데가 좀 위험하기 때문에. 어, thank you. 야, 놓고 가는 거 없지. 여기 위에는 이제 아무도 안 올려놔서 쓰레기도 없고. 네, 감사합니다. 집으로. 왜, 왜, 왜? 뭐 고백 그런 거만 하라고 하지 마.
아니에요.
하지 마.